이 국가, 이 도시, 이 미술관에 이 작품이 있대. 그럼 한번 가서 볼까? 하고 이렇게 보는 경험이 늘어난다면은 인생 명화가 좀 더 확고하게 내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미술이 삶의 작은 영감과 휴식 혹은 위로가 되는 경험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번쯤은 서양 미술사의 저자, 전시해설가 김찬용입니다. 저희 사실 일 편 영상을 통해서 신간 서적이 출간되었고 이 책을 통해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먼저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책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소개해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여러분은 혹시 인생 영화 있으신가요? 저는 어릴 때부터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 볼 때마다 일단 나오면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내용 보다 보니까 좀 내가 왜 이걸 좋아하고 재밌어 할까 호기심 갖다 보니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게 된 주인공이 억울한 게 많을 텐데도 그 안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선택해서 꿈에 도달하는 그 과정이 좀 영감을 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전 개인적으로 좀 인상적이었던 장면이 주인공이 감옥에서 그 방송실, 음악실을 이렇게 관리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간수 허락 안 받고 간수 화장실 간 동안 문 다 잠궈 놓고 자기 마음대로 클래식 음악을 틀어버리거든요. 그랬더니 그 안에 있는 죄수들이 분명 갇혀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방송으로 나오는 그 음악을 들으면서 잠깐이나마 그 예술을 향유하고 자유를 느끼게 되는 그 장면 자체가 아, 이게 예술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는데요. 다만 아쉬운 건 많은 사람들이 인생 영화, 인생 음악, 인생 아이돌 이런 거 다 가지고 있는데 인생 명화는 잘 선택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아마도 이유는 아, 미술관 좀 부담스러워, 약간 사치문화 아닌가? 아직까진 국내에서 좀 이런 부담이나 편견의 시선으로 보는 경우가 많이 있다 보니까 미술은 좀 낯설다, 나하고는 좀 먼 이야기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미술관이야말로 시간의 제한도 없죠. 공연처럼 들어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무조건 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 사실 상대적인 가격으로 생각해봐도 전시마다 차이는 있지만 영화나 공연보다 비슷하거나 오히려 낮은 수준의 가격 혹은 무료로 볼 수 있는 전시도 워낙 많다 보니까 작품 보고 그 안에서 나만의 명화, 나의 인생 명화를 찾는 건 오히려 좀 쉬울 수도 있고 또 필요한 일이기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도 여기 오십 점의 명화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뭐 무조건 이 안에서 골라라 이런 건 아니지만 역사적으로 상징성이 강한 작품인 만큼 어, 이런 느낌이 내 취향이구나 하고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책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네, 책 속을 보시면은 총 오십 개의 명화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 오십 개의 명화는 르네상스 시대부터 이십 세기 입체주의까지, 보티첼리라는 화가부터 피카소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을 건데요. 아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왜 그 둘, 그리고 왜 그만큼의 사백 년 정도의 시대만 딱 다뤘을까? 라고 궁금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 사실 미술사 서적 우리 시작할 때 그 동굴벽화부터 시작하면은 다빈치 오기 전에 보통 포기한다라고 말씀드린 게 일 차적인 이유였었는데, 두 번째 이유는 사실 중세시대 전까지는 화가들이 화가로서 주체적으로 막 자기 사인하고 예술을 창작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보통 과거에 아예 주술사나 혹은 종교적인 신전 제단을 꾸미기 위한 목적이나 혹은 그 기독교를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조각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았다 보니까 예술가가 주체적인 창작자로서의 역할을 했다라기보다는 좀 부수적인 기능공으로서 활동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이름 익숙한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라는 삼 대 천재 딱 등장하는 이 시점부터가 예술가가 주체적으로, 그리고 또 르네상스 시대란 이 시대 자체의 상징성이 인간 중심 사회로 넘어가다 보니까 물론 종교 표현은 계속 하긴 하지만 그 안에 훨씬 창의적이고 주체적인 표현이 들어가기 시작한 게 르네상스 시대부터이기 때문에 이 시대 미술 정도부터만 우리가 이해를 해도 사실 현대미술 이해하는데 아무 무리가 없거든요. 굳이 꼭 알타미라 동굴벽화를 알지 못하더라도 현대미술 이해하는 데는 이 정도부터 시작해도 우리는 충분하다라는 개념에서 대중도서로서 여기서부터 시작됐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오십 개의 명화 중에 너무 좋은 작품이 많지만 그 중에 그렇다면 당신의 인생 명화는 뭐냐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궁금하실 수 있는 게 표지하고 뒤에 작품이 하나씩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작품 너무 예쁘죠? 저도 보자마자 와, 이 표지는 물론 디자이너님이 디자인해 주셨지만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그냥 저는 사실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책은 인테리어용 목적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올려놓으면 세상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거기에 제일 잘 어울릴 만한 작품이 부셰의 퐁파두르 부인의 초상이란 이 작품이란 생각이 들어서 여러 아이디어가 있었지만 공통적으로 이 작품이 선정되게 되었는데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도 이 작품은 제가 독일의 알테피나코테크라는 뮌헨에 있는 미술관 여러분 모시고 갈 때 한 번쯤 같이 보고 안내도 해드리는 작품인데 이게 좀 압도적입니다. 그게 막 감동적인 이런 느낌을 떠나서 화려함 때문에 되게 압도적인데요. 작품이 이 미터가 넘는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그 안에 이 퐁파두르 부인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 와, 이게 우리가 로코코라고 이 책에서 소개해드리게 될 이 장르, 귀족적이고 화려하고 낭만적인 이 장르가 딱 이런 그림이구나 라는 걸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장르였어 가지고 일단 추천드리고 싶었고요. 책 보시다 보면 간단히 제가 소개해드리는데 퐁파두르 부인이 집이 잘 사는 집이긴 했는데 귀족 집안이 아니었답니다. 근데 루이 십오 세에 이제 첩이 되게 되면서 질투와 시선 이런 걸 좀 많이 받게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 그렇다면은 나는 이 귀족 사회에서 짓눌리지 않기 위해서 나만의 능력치를 끌어올려야겠다. 그래서 책도 많이 올리고 예술 후원도 많이 하고, 특히나 이 가운데 되게 예쁜 핑크색이 있을 건데 리본처럼 이렇게 레이스 되어 있을 텐데 이게 퐁파두르 핑크라고 해가지고 요즘도 여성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색으로 당시에 되게 하나의 트렌드를 유행시켰었던 인물이 퐁파두르 부인이기 때문에 이 책도 미술계의 새로운 트렌드와 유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와 더불어 예쁘게 앞쪽에는 가장 좀 시각적으로 우리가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작품으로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뒷면을 한번 보시면은 이제 등지고 있는 인물이 등장할 건데요. 이 인물은 독일의 프리드리히란 예술가가 그린 안개바다 위의 방랑자란 작품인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낭만주의 풍경화라고 해가지고 오히려 뒷모습이다 보니까 누구인지 알 수 없지만 누구도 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마치 등산 가가지고, 예를 들어 저는 지리산이나 한라산 한번 진짜 엄청 고생해가지고 정상 갔을 때 그 아름다운 운해를 보고 와, 이거야말로 예술이다, 이런 경험을 했었거든요. 누구나 아마 예술 안 좋아하셔도 뭐 등산 가시거나 혹은 바닷가 가셨다가 날씨 좋은 날, 혹은 막 요즘처럼 구름 예쁘고 날은 덥더라도 풍경이 예쁘고 햇빛이 좋은 날은 자연에서 우리 감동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 자연에서 영감을 얻은 장르가 낭만주의 풍경화라고 할 수 있어가지고 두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가서 현장에서 봤을 때 와, 압도적이다. 이건 미술에 대한 공부나 이해 여하를 떠나서 보자마자 감동하고 느낄 수 있는 압도적인 작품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기 때문에 이 두 작품으로 선택이 되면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참 예쁘게 디자인이 돼서 나왔다 보니까 여러분 보시기에도 좋고 집에 인테리어처럼 놔두기에도 괜찮은 책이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이 책 안에는 말씀드린 오십 개의 명화가 있다 보니까 그 안에는 여러 사조들이 다 나눠져 있을 거고요. 그 사조들마다 각자의 표현법과 매력, 주제들이 다 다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영화 같은 거 볼 때도 뭐 말씀드린 뭐 드라마 장르가 좋을 수도 있고 스릴러가 좋을 수도 있고 공포가 좋을 수도 있고 각자의 취향이 다 다른 것처럼 이 명화들 속에서 어, 본능적으로 나의 시선을 이끄는 건 이거다 하고 나의 명화, 나만의 인생 명화를 하나쯤 만약 골라보신다면 그 비슷한 취향의 것들을 많이 보시다 보면은 그 안에서 좀 더 구체적인 나의 명화들이 하나둘 늘어나게 될 거고, 그게 사실은 여러분이 명화에 대한 이해를 좀 높여주고 서양미술사와 더불어서 미술 애호가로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서 가볍게 한번 시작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도 이 책에 소개된 오십 개의 명화 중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를 현장 가서 직접 봤더라고요. 세봤더니 서른여덟 점 정도는 이제 해외 나가서 모시고 다니거나 저도 여행 다니면서 직접 본 작품이고, 열두 점 정도는 직접 볼 기회는 사실은 없긴 했는데 어, 미술사 이해를 위해선 꼭 소개해드리고 싶다 하는 작품들도 선택이 되어 있어서 저는 이 보는 경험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직접 떠나거나 혹은 국내에 들어왔을 때 이 명화들을 육안으로 직접 경험하는 게 가장 좋긴 하겠지만, 책으로서 이렇게 눈으로 먼저 익혀두고 내 취향을 찾아놓고 여행을 가거나 했을 때 어, 이 국가, 이 도시, 이 미술관에 이 작품이 있대. 그럼 한번 가서 볼까? 하고 이렇게 보는 경험이 늘어난다면은 인생 명화가 좀 더 확고하게 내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미술이 삶의 작은 영감과 휴식 혹은 위로가 되는 경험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저는 늘 말씀드렸던 미술은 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글로 소개해 놓긴 했지만 읽는 데 집중한다기보다는 보는 데 집중한 다음에 읽는 건 조금의 이해와 공감을 더 덧붙여주기 위한 용도라고 생각하시고 미술이라는 시각예술 분야에 집중해서 보신다면은 여러분이 서양 미술사를 이해하는 동시에 애호가로서 취향을 확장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한 번쯤은 서양 미술사를 통해 즐거운 시작, 여정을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저는 마지막 영상 하나 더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